준비된 두 번째 대결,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시작합니다. 투혼에서 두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프로토스 진영 김택용 선수지요. 김택용 선수 먼저 임홍규 선수 잡아내고 1승. 이번 경기 잡아낸 8강 올라갑니다.
네.
이에 맞서는 7시 빨간색 테란 박성균 선수죠.
네, 김택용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지면서 뭔가 1승 1패가 돼서 불안불안하게 재경기가 연속해서 이루어지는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기 위한 이런 약간 필살기성 플레이 혹은 안정적인 플레이 두 가지 모두 다 준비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마음가짐이 좀 다른 것 같은 김택용 선수죠.
네.
임홍규 선수의 대결에서도 거의 완벽에 가까웠습니다.
예.
안정적이었어요.
예, 뭐 지난번에 그 패배, 최근에 그 박성균 선수에게 졌던 것이 또 어느 정도 생각은 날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네.
예. 첫 번째.
이야.
네.
예. 와, 예.
네. 나머지는 읽지 않겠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예.
네, 그럼 저 두 분이요. 자, 이제동 선수의 친필 사인북을요. 두 분 절반 나눠서 예, 찢어서 나눠 가시길 바랄게요.
네. 반씩 이렇게 찢어서. 네.
예, 바로 드리겠습니다.
아, 친구니까
예, 친구니까요.
친구니까.
예전에도 목걸이 같은 거 막 보면 하트 그림인데 이렇게 반으로 갈라져 있는 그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예. 네.
우리 어렸을 때.
그래서 찢어서 드리겠습니다.
예, 둘이 만나면 합체가 가능합니다.
임성춘 해설위원이.
네.
네.
남자분들끼리는 대부분 그런 목걸이 안 하죠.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안 하죠.
네.
임성춘 해설위원은 하셨죠.
네.
죄송합니다. 예, 어릴 때라.
임성춘 해설은 뭐, 예.
어릴 때는 존중합니다. 네, 그런 거는요.
그럼요.
네. 오늘 경기를 치른 박성균 선수가 그래도 김택용 선수 한 차례 잡아냈기 때문에 좀 뭔가 좀 자신감은 있을 거예요.
네. 그럼요.
예.
뭐 언제나 뭐 박성균 선수도 사실 이제 굉장히 어려운 자리에서도 이 김택용 선수를 잡아낸 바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좀 더 예, 과감하게 대각선 방향에서 과감하게 정찰이 한 방에 안 될 가능성이 높다면은 지금 이 빌드가 가장 좋은 빌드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오호. 이야. 네.
네, 네, 생더블이 제일
생더블.
야, 그러니까 이게 강자라고 할 수 있는 선수는 어쩌면 좀 위험할 수 있는 뭐 센터 게이트라던가 이렇게 대놓고 앞마당 짓는 식의 운영을 안 하지 않을까라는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좋습니다.
좀 더 안정적인 전략을 쓴다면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대범합니다. 김택용 선수는 아주 중요한 그런 곳에서도 센터에 그냥 게이트웨이를 뚝하니 짓는 그런 운영을 하기도 하고요.
네. 지금 호호. 이야.
네.
거기다 지금 대각 정찰.
예.
대각 정찰인데다가 대각선 방향에서 생더블을 시도를 했고 거의 성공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거는 빌드상으로 김택용 선수가 아주 좋은 거죠.
예.
그렇죠.
네.
그냥 이건 대부분의 그 테란 선수들이 저런 식의 생 더블을 냈을 때는 가까울 때는 화를 못 참고 거의 무조건 처음부터 뛰어나가지 않습니까? 치즈러시를. 근데
네.
그렇죠.
이거는 갈 길이 너무 멀고 이걸 <laughs> 확인했을 때는 이미 늦어요.
그렇죠. 뛰다가 지쳐요.
예.
네.
최근에 이제 보여줬던 플레이 자체가 좀 공격적인 플레이였기 때문에 거기에 대비를 하기 위해서 안정적인 빌드를 박성균 선수는 선택을 할 수밖에는 없는데 과감한 빌드를 역으로 김택용 선수가 채용을 하면서 굉장히 좋은 상황이거든요. 2SCV 정찰인데 둘 다 빗나갔어요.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걸 확인을 했을 땐 분노가 폭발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laughs> 예.
그러니까요. 네.
상대는 부자고 본인은 정찰에 SCV를 두 기나 동원을 했는데 볼 수가 없습니다.
예. 야, 이거 뭐
아직까지.
네.
지금 두 방향을 봤는데 그런데 일꾼까지 동원하면서요.
앞마당을 확인하면서 코어가 저기에는 완성이 되겠는데요. 예, 그러면서 이제 dragoon 두기 딱딱 찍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네.
뭔가 압박은 하기는 해야 되는데 이대로 흘러가면 프로토스가 너무 부유해요.
아, 그렇죠.
이미 먹고 있어요, <laughs> 돈을.
네, 프로토스는 말 그대로 금수저예요,
지금은 네. 예,
예.
지금은.
태생이 달라요, 지금은요.
네.
예.
와, 태어나 보니까 그냥 여기 물고 태어났습니다.
예.
예. 지금
게다가 실력적인 부분에서도 대단한 그런 금수저라면,
그렇죠. 예, 특히 지금 나온 zealot은요, 남부러울 게 없어요.
예, 너무 이거 힘든 그런 악조건 속에서 박성균 선수는 김택용 선수를 상대해야 되겠네요.
예. 네.
네. 이럴수록 뭐 어쨌든 정찰은 가장 늦게 지금은 또 성공을 했고, 상대는 앞마당이 완성된 거는 어쩔 수 없으니까 그래 천천히 한번 해보자, 반반 먹고 예 한번 싸워보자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이제 마린과 함께 홀드를 시켜놨던 것 같은데요.
네.
자, 굉장히 시무룩해 보였던 저 SCV가 잡혔고, vulture도 하나 잡고 둘 잡기 힘드네요.
하나. 그렇죠.
dragoon이 나왔어요.
어우, 못 오죠, 이제.
네, 지금 하나 잡고 dragoon에 의해서 vulture가 죽으면 그 자체로 손해니까 일단은 뒤로 빼는 모습이고, 예, 안정적으로 여기까지 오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별다른 견제를 안 받을 것 같아요, 김택용 선수가.
네. 생더블로 시작해서 지금 뭐 별다른 견제 없이 무럭무럭 성장을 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예요.
네.
예, 이건 뭐 양쪽 선수가 이제 생각이 많이 갈리죠. 굉장히 유리하다. 아, 이거 힘들겠다. 그렇다면 힘든 쪽에서는 무난하게 가기보다는 좀 과감한 투자, 뭐 빠른 확장이라던가 뭐 이런 부분들을 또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입구 쪽에서 상대의 병력 숫자 좀 확인하고.
vulture로 아주 지독하게 괴롭히면서 뭔가 이제 상대방의 probe를 잡아먹고 그다음에 자신은 멀티를 하는, 예, 이런 그 상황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마인을 또 껴안고 들어가는 바람에 vulture가 하나 죽었어요.
네.
예, 예, 와, 이게 옵저버도 늦을 수밖에 없는 식의 그런 체제인데 옵저버 없는 상태에서 이런 압박까지 굉장히 좋은 김택용 선수입니다.
같이 터졌죠. 네.
네.
그렇다고 지나치는 vulture에 대한 그런 대비들까지도 착착해 나가고 있겠죠.
그렇죠. 시간도 좀 끌어줬고요. 자, 이득을 보면서 시작하는 김택용 선수고 쫓아가야 되는 박성균 선수입니다.
예,
네, 앞마당 이제 돌아가고 그다음에 투팩제 이제 올라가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김택용 선수는 로보틱스에서 이제 observatory까지 예, 올라가는데 확보 이제 올라가는 데까지 성공을 했거든요. 어느 정도 게이트웨이만 확보가 되면은 슬슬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면서 트리플을 가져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만한 예, 시기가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그 대비로 넥서스 지을 만한 부분에 야, 생각이 와, 비슷한 시기에 이렇게 예, 미리미리 작업을 해놓고 있습니다.
네.
네.
양쪽.
첫 번째 확장은 늦었지만 두 번째 확장을 조금 더 공격적으로 더 빨리 할 가능성도 테란에게 분명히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미리 pylon까지 건설을 해서 command center가 지어지지 못하게끔 하는 이런 플레이까지 아주 좋습니다. 현재까지는요.
네.
예,
투팩의 머신 샵 돌아가고 있고요.
네.
예.
지금 옵저버 나왔네요.
네.
그러면서 뭐 지어야 될 건물들을 하나씩 다 지어가면서 아카데미 엠베까지 지어가면서 진행을 하고 있죠.
네.
네.
과감한 판단은 아직까지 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여기에서 이제 프로토스가 선택할 수 있는 거는 트리플 3게이트 유지하면서 이제 트리플을 가져가는 방법이 있겠고 아니면은 앞마당 쪽에서 자원을 먹은 것을 바탕으로 빠르게 arbiter tech를 타는 이런 방법이 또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테란이 선택할 수 있는 거는 투팩에서 바로 트리플을 가져가기 위한 준비를 하거나 아니면은 5팩 정도까지 확보를 해서 탱크 5개까지 뽑아서 그냥 공격을 가거나 둘 중에 하나의 판단이 있거든요.
예.
그런데 지금은 박성균 선수는 어차피 좀 길게 가자라는 생각으로 투팩에서 뭔가 공격적인 플레이를 한다기보다도 바로 이제 command center를 지었네요.
네.
예. 천천히 가는 쪽과 또 이미 많이 먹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급하게 확장을 가져가는 것도 아니고 게이트웨이 3개까지 늘려놓은 상태에서 dragoon을 꾸준히 뽑아가며 추가 확장을 해도 되는 좀 더 편한 마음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김택용 선수 들어가서 정찰하지요.
예, Stargate 짓고 그다음에 Templar Archive 지은 다음에 Arbiter tech까지 빨리 가면서 트리플도 먹겠다라는 안정적인 판단입니다. 이게 지금 트리플을 봐야 되고 팩토리 숫자만 봐도 이제 상대가 트리플을 가져가면서 운영 위주로 하려고 하는구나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거든요.
예.
네.
게다가 초반에 있을 수 있는 그런 vulture 난입이라던가 그런 견제를 막아두기 위해서라면 꾸준한 dragoon 생산이 필요한데 지금 그게 다 되고 있죠.
네. 그리고 이제 dragoon도 많이 생산할 필요 없어요. 그냥 한 부대 미만으로만 생산을 해서 트리플 지역 지키고 앞마당 지역 지키고 본진에 들어올 수 있는 드랍에 관련된 이런 생각이나 이런 것들만 <clears throat> 어느 정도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대비만 해놓으면 되니까 지금 상태에서 병력을 많이 뽑는 것보다도 건물을 많이 지어야 됩니다.
네.
김택용 선수도.
아, 지금 dragoon. 거기다가 이제 지상 병력을 늘릴 수 있는 게이트가
예.
네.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편안해요. 모든 걸 알고 있죠.
네.
상대가 확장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뻔히 알고 있는 상태에서 어쨌든 많이 먹었다는 것은 이게 초반에 그 찔끔 많이 먹었다는 게 이게 중반 후반까지 엄청난 차이로 이게 좀 이어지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거의 뭐 진짜 타고 태어난 게 좀 많으면 이게 다르죠.
네.
예.
일단은 기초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이 많기 때문에 일단 뭐 과감하게 한 번의 공격권이 김택용 선수에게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아직까지 투팩에서 armory만 이제 꾸준하게 돌려주면서 트리플을 가져간 이후에 상대방의 공격을 한번 수비를 하겠다라는 생각을 박성균 선수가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조금 천천히 출발을 하기는 했습니다만은 결국 업그레이드를 다 찍었을 때는 박성균 선수가 플레이하는 테란이 조금 더 좋고 그다음에 맵에서 아직 안 먹은 자원들이 많기 때문에 시간을 좀 길게 끌고 갔을 때는 내가 이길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인드로 박성균 선수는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안정적으로 확장 늘리면서 미래를 내다보고 있는 박성균 선수고요.
네.
예.
당장은 안 좋을지 모르죠. 하지만 나중에 꾸준하게 그냥 이 상태로 유지가 되면서 추가적으로 확장하는 데만 성공을 한다면은 프로토스와 똑같은 자원 먹었을 때 훨씬 더 좋은 상황을 만들어줄 수 있는 게 테란이고 그런 플레이를 통해서 이런 빌드로 출발한 프로토스를 왕왕 잡아냈던 게 이제 박성균 선수의 플레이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길게 길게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급하게 생각하면은 오히려 급하게 져요, 지금은.
예.
네.
그리고 그렇죠.
현실을 직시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지금 뭐 인정할 건 인정하자라는 생각으로 그런 후반을 보려고 한다면 이 김택용 선수의 아비터를 통한 걸 리콜 능력이 또 이 엄청나니까 그에 대한 대비까지도 착실히 해나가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철저하게 수비하면서 상대방의 오른 공격, 큰 공격 두 번만 막아내자. 이런만 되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멀티 6시 쪽에다가 하면서 센터는 내가 잡을 수 있어 라는 이런 확신까지 예, 박성균 선수는 가질 필요가 있어요. 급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네, 지금 김택용 선수도 변수를 유발할 수 있는 마인을 철저하게 잘 제거해주고 있습니다.
네, 아직까지 견제 한 번도 안 당했죠?
예.
예, 서로 간에 이제 견제를 한 번도 안 당한 상황이기 때문에 대치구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조금 나와서 방어라인 좀 넓히고 있는 박성균 선수고요.
네.
위에 추가 확장 가져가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네, 김택용 선수는 Stargate를 짓고 그다음에 Arbiter tech를 탔다면은 추가적으로 가스를 빨리빨리 먹으면서 Stargate를 하나 더 지을 필요가 있어요. Arbiter 나올 만한 시기에 스캔 딱 떨어졌네요. 네, 이제 이 3시 쪽에도 가스를 캐기 시작을 했으면은 게이트웨이 여기서 한 두 개 정도만 더 확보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Stargate 하나 더 지어서 Arbiter 양산 체제로 들어가면서 계속 괴롭혀야죠.
네.
예.
첫째 아비터는 지금 나온 상황이고요. 일단 병력도 어느 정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 아비터가 마나가 쌓이게 되면은 또 이 엄청난 활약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저기 리콜에 대한 그 수비까지도 생각을 하면서 어쨌든 진출도 해야 되는 테란이 돼버렸죠.
네.
그렇죠.
Vessel도 준비를 해가면서 터렛 아끼지 말고 건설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6시 쪽에도 미리 터렛을 둘러놓고 그쪽에서 자리를 잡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일단은 김택용 선수가 먼저 공격권이 있기 때문에 한 번은 수비를 해야 돼요. 저쪽은 김택용 선수는 처음부터 많이 먹고 들어온 이런 그 상황이기 때문에 한 번의 소모전을 아주 과감하게 할 수 있거든요.
네.
자, 회심의 dropship이 걸린 듯하죠. 자, 저게 옵저버로 확인을 한 건지, 예, 옵저버로 확인을 해버렸네요.
네.
근데 이 테란 입장에서는 이게 들켰다는 사실을 모르거든요.
그렇죠. 자, 우선 dragoon 한 개입니다. 벌써 두 개의 병력 내려오지요.
네.
수비할 수 있을 만한 충분한 병력을 대동하고 좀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너무 적당히, 아, 예, 예. 좋았네요, 수비.
네.
네.
몰아냈고 병력 선진 배치 zealot과 dragoon이 쌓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게이트웨이도 쭉쭉 늘어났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지금은 저 vulture들 움직이는 마인 매설 해놓은 데를 미리미리 이제 마인 제거를 해놓고 스타팅 포인트에다가 게이트웨이를 이제는 다른 구역에다 게이트웨이를 지을 생각도 해야 돼요. 캐논이 워낙 세 개가 안정적으로 지금은 삼각형으로 지어져 있기 때문에 vulture가 뚫고 들어갈 틈이 없네요.
예. <laughs> 예.
네, 들어가는 길목에 dragoon으로 정리.
아, 활약하기 힘듭니다. dropship, vulture 이것저것 통하는 게 없네요.
네.
그렇다고 막 중앙 지역에 마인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미리미리 매설이 되어 있는 상황도 아니고 답답할 겁니다.
네.
이거를 여기에서 손해를 많이 보면은 미래가 없습니다.
자, 병력 갖추고 있고요.
네.
아비터 나와 있습니다. 위에 셔틀까지 있고요.
네. 예, 여기 probe도 지금은 따라온 걸로 보이는데 이 11시 쪽에도 이제 넥서스 바로 건설을 해놓고 그다음에 입구 쪽에다가 pylon 하나, 그다음에 캐논 3개 건설을 해놓은 다음에 게이트웨이 쭉 건설을 해놔야 돼요. 그래야 두 구역에서 병력들이 나오니까.
네.
자, 지금입니다.
예, 나오죠.
이제 이걸 수비를 잘해야 돼요.
자, 아래쪽 들어가는데요.
자,
먼저 옵저버로
자, probe observer로
옵저버가 맷집.
어그로 끌어주고 난
맞아주고
자, 좀 더 맷집.
이후에
예, 저기
맷집
위에서 하나 매치.
미리미리 보고 있죠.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들어가나요?
자, 여기서 잘못하면 마인이,
자,
아, 여기 깊숙합니다.
야, 마인을 다 무시하고.
여기 armory 있는데, armory 있는데.
안에서 위로 무시하고
아,
자, armory가
리콜.
너무 이쁘게 떨어졌어요.
코앞이고요.
너무
자, 중심에 떨어졌습니다.
예.
셔틀도 지금은 따라 들어왔어요.
예,
탱크가 잘
예, 이게 뭘까, 이게 뭘까
위에서
쳤습니다.
무섭죠?
그렇죠.
아,
내려서 탱크라인.
야!
와!
마인!
자, 리콜 대비용 마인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예.
아,
역으로 이용합니다.
그렇죠. 역대박이 터졌습니다. 병력 손실.
너무 데미지가 클 것 같은데요. Armory 하나 깨지고요.
와.
깨주기 한 방입니다. 이게 첫 번째 공격이에요.
정신이 없어 미치겠는데, 여기까지.
예, 쭉쭉 밀립니다.
아, 수비 라인이 지금은 없네요. 9시 라인, 9시 쪽에 수비 라인이 별로 없습니다.
예.
zealot들 다 들어왔고요.
예.
이야, 들어가네요.
그렇다고 이게 병력이 없는 것도 아닌 테란인데, 저 혼이 나가버렸습니다.
네.
네.
테란은 금수저거든요. 타고 태어난 프로토스.
네. 그렇습니다. 워낙 이제 처음부터 잘 먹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 타이밍에 너무 강합니다.
네.
근데 여기에서 손해를 보게 되면은 정말 미래가 없어지거든요. 자, Stasis Field까지 쓰고 Dragoon들을 그냥 공격만 시켜놨는데 쭉 무빙을 땡겨서 가스통 쪽 옆에서 붙어서 저 command center를 때리는 것이 좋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그렇죠.
예.
예, 굳이 이제 길이 좁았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고 추가적인 병력이 나올 때까지 좀 시간을 좀 벌겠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예.
네, 자원줄을 흔들어 성공을 한 김택용 선수고요.
네.
예, 아, armory 쪽 파괴시키는 것. 그리고 또 이게, 와, 그 리콜도 아무데나 그냥 막 떨구는 게 아니라 생각을 미리 합니다. 이쪽 지역에 마인을 제대로 깔아놨겠구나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 같은 거는 움직임이었고, 셔틀을 통해서 거기서 마인을 가지고 그냥 상대를 농락을 해버리네요.
네.
예, armory가 하나 깨졌어요.
네, armory가 하나 깨졌고 병력이 이제 또 9시도 습격을 한번 받았었기 때문에 상대가 워낙 많이 먹은 상대라 언제 공격이 또 들어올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수비 라인을 한 번 더 견고하게, 그리고 업그레이드가 full up 될 때까지 꾹 참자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박성균 선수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그 공격만 잘 막았으면은요, 11시 쪽으로 공격을 보내면서 6시도 먹을 수 있었었거든요. 네, 그런데 공격을 조금 이제 본진 쪽에 깊숙이 맞았기 때문에 한 번 수비를 더 해야 됩니다. 박성균은요.
네, dropship 이용 견제로 어떻게든 자원줄을 좀 흔들어주겠다는 생각하고 있는 박성균 선수인데요.
예, 그런데 이게 리콜에 대한 수비가 완벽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것이 늦어졌고, 자, 지금 아직까지도 지금 확실한 뭔가를 보여주지를 못하고 있죠.
네, 지금 게이트가 잔뜩 늘어나 있는 11시입니다.
네.
들어가 올라가고요. 마인 저희 옵저버를 대동하고 들어가서 정리하면서 올라가요.
그렇죠.
예, 좀 자원적인 여유가 있는 상태로 시작을 하다 보니까 옵저버 속업도 미리미리 시켜놓고 이게 정말 큰 도움이 되거든요.
네, 그렇죠. 막는 게 깔끔합니다. 빈틈이 안 보여요, 김택용.
네. 아, zealot들 또 병력 쌓였습니다. Arbiter 둘에다가요.
예, 확장 개수가 많고 여기서 김택용 선수가 그다지 혼을 그냥 모든 것을 담아서 한 번에 그냥 승부를 볼 필요도 없거든요.
네.
적당히 쌓아가면서 유닛 적당히 교환, 그리고 회전력으로 승부를 보는 게 나아 보입니다.
네.
네.
메카닉 1, 2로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예.
원래는 이제 이 타이밍에 2일업이 됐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아비터가 들어와서 그 리콜 때문에 armory 하나가 깨졌었기 때문에 업그레이드가 추가가 조금 늦는 것 같고, 김택용 선수는 상대방의 병력 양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뭔가 이제 high templar라든가 이런 것도 준비해 주는 것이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예. 게다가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확장을 가져간 지역이 넓어요. 여러 군데를 많이 가져갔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테란의 병력들이 3시나 5시에 몰려온다. 그냥 버리고 다른 지역을 쳐도 되겠고요.
네, stasis field!
네, 들어가서
자, 뭉치면 안 되죠.
아, 맞았어요.
자, EMP 맞았어요.
맞았죠?
EMP 맞았어요.
맞았어요. EMP 맞았어요.
둘 다
그냥 들어갑니다. 그냥 가요. Defensive 매트릭스.
defensive.
자, 이거 버텨내야 되는 박성균 선수죠.
네, 마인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zealot이 그냥 맨몸으로 가서 그냥 쌩쌩하게
예. 예.
와,
아,
붙습니다.
뻔하네요.
예.
2차 라인까지 들어가고 있는 김택용.
이게 zealot이 너무 오래 살아남았습니다. vulture가 너무 부족해요.
네, 아, 시즈 탱크 초토화됩니다.
네, 마인이 없었어요, 마인이. 네, dragoon 숫자 요 정도만 유지를 해놓으면 arbiter가 그대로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zealot들은 양쪽 두 구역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3분의 2를 잃었어요.
탱크가 지금은 6기밖에는 없기 때문에 이게 더 공격적인 전진을 하기에는 약간 좀 부담이 될 것 같고, 6시 쪽에다가 command center 하나 지어서 이제 추가적으로 멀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필수 공식이었던 2일업이 안 됐었고 또 추가 확장을 해야만 하는 테란의 입장이라서 이제는 전진과 또 수비를 해야 되는 곳이 하나가 더 늘어나게 돼버리거든요.
네.
자, 그러면서 많이 먹고 있는 김택용 선수 입장에선 다시 200 채워서 또 적당히 바꿔주면 되고 버릴 거 버리고
네.
할 일이 뭐 할 수 있는 그 선택지가 너무 넓습니다.
지금 5시를 흔들면서 3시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 아, 묶였어요.
자, stasis field.
자, 2차 아비터 내려옵니다.
병력이 많지 않은 상태에서 저만큼 묶인 건 좀 클 수 있을 텐데요.
예.
네, 자, dragoon만 있습니다, 지금.
네, 추가적으로 지금은 병력들이 또 우르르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또 게다가 뒤쪽에 vessel과 더불어서 얼려놨기 때문에 탱크가 완벽하게 지금 화력을 발휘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지역이 되게 멀어요. 지금 박성균 선수 입장에서는.
이 병력 전부 간의 추가 병력 뒤에서 쫓아오고 있죠.
예. 예, 지금 얼려있는 그 탱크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추가 병력이 오긴 하는데 김택용 선수의 병력들도 이제 곧 도착할 때가 됐거든요.
네.
네, high templar도 나왔습니다.
그렇죠.
탱크를 여기서 절대적으로 많이 잃게 되면 추가 멀티가 지금은 없는 상황에서 다시 한번 병력을 또 뽑아가지고 공격 가기에는 너무 부담스럽거든요. arbiter 숫자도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즈 탱크 정리하면서 다시 한번 이득을 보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예, 아, 이제 본진과 앞마당 자원이 떨어지는 그런 시점에서 테란은 힘이 빠집니다.
네. 지금 5시에 깨긴 했습니다만 11시가 잘 돌아오고 있거든요.
네, 추가적으로 결국은 이제 저 지역에서 병력이 또 당도를 했습니다만은 프로토스의 병력도 위쪽에서 지금은 우르르 내려오고 있거든요. 자, 탱크 셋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죠. 배고프죠. 예, 본진 쪽 자원은 거의 말라가고.
좀 여기서 어떻게든 피해를 줘야 되는데 김택용 선수 공격이 좀 막히고 있어요.
예.
네.
그나마 여기라도 피해를 줘야 되는 거고 이제 또 11시, 12시 GG.
최재.
GG 경기 끝났습니다. 자, 이 경기를 통해서 김택용 선수는 8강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출발이 너무 좋았어요.